우리는 한 번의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수많은 과정을 겪고는 합니다. 그렇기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행 속 시간과 과정은 모두에게 다르게 다가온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미서부 여행이 끝나갈 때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왜 나는 2번이나 해외여행을 여기트래블을 통해서 다녀왔을까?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결론을 제 경험을 통해서 내려보기로 했습니다. 저는 첫 번째로 홈페이지라고 생각했습니다. 우선 보시는 것과 같이 정말 다양한 여행 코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여행자분들의 생생한 여행 후기를 읽어보고 더 가야겠다라는 결심이 확고해졌는데요. 여행에 대한 꿀팁, 좋았던 감정에 대한 공유, 사진 스팟 등등 본인이 가고자 하는 여행 코스 후기를 읽어보는 것 또한 이제 여행 계획을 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. 교통권, tax refund 받는 법, 소매치기 예방 등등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는 편이고요. OT에서 팀장님들이 설명해 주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주는데 OT 참석을 하지 못한 분들도 이렇게 정리된 PPT가 올라오니까 이런 부분이 참 섬세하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좋았습니다. 여행을 준비하는 데 있어 항공권과 숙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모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. 여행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가격이나 룸 컨디션에 좀 민감한 분들이시라면 걱정이 되실 수도 있는데 저같이 게으르거나 혹은 시간적 여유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합니다. 진짜 편해요. 다 해주니까 최고. 명목적인 시스템상 4인 1조로 다니게 되는 여기트래블의 특성은 저는 식당을 갔을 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이 음식도 먹어보고 싶고 저 음식도 맛보고 싶은데 혼자 여행을 하시거나 혹은 둘이라면 많이 시키자니 남을 것 같고 가격도 만만치 않고 이런 부분에서
아무래도 조원들과 다양한 음식을 맛보면서 그날의 일정에 대한 부분에서 이제 뭐 좋은 얘기도 많이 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그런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인생 사진을 건졌다기보다는 인생 사진이 너무 많아요. 여행을 좋아하시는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정말 사진을 잘 찍으세요. 뭐 사진 작가분들이 진짜 많아요.
황금 비율 이제 올리기만 하면 따봉 폭발, 그리고 이제 제 핸드폰 용량도 폭발.
이야, 저는 아직도 사진 정리를 하지만 평생의 행복한 기억을 남길 수 있는 사진과 영상을 정말 많이 남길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.
여행을 하는 데 있어서 모든 계획이 항상 완벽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날씨, 시간, 휴무 이런 다양한 변수들로 인해서 그날의 계획과 일정이 이제 많이 바뀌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.
여행 출발 전 이렇게 단톡방이 생기는데 이 톡방에서 도시를 포함한 다양한 정보가 담긴 글들이 올라와요. 계획을 짜지 못하셨거나 변수가 생기신 분들이라면 정보를 통해 관광, 식사를 했을 때 다들 만족도가 좋았습니다.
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여기트래블의 두 번째 가장 큰 장점은 아무래도 전용 버스 이용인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뭐 캐리어로 이제 체력 소모가 되는 일이 없다 보니까 그 부분이 정말 시간적 그리고 뭐 체력적 이런 부분에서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. 효율적으로.
이렇게 멋진 풍경을 보면서 가시거나 밀린 드라마를 보거나 혹은 숙취로 지친 몸을 쉬게 해주세요. 우리의 밤은 기니까요. 그리고 팀장님들이 종종 이렇게 꿀팁도 알려주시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, 이런 부분이.
여행 기간 동안 우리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서 고생해주시는 기사님분들께 감사합니다 인사 한 번씩 해주시면 더 완벽할 거라 생각합니다.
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값진 우리의 인연. 여러분, 앞으로 주인공은 당신입니다.